안녕하세요, 엄니다. 지난 팔월 코닥에서 새로운 포토프린터 제품을 출시했습니다. 사진 찍기를 좋아하는 저에게 바로바로 뽑을 수 있는 포토 프린터는 꼭 필요한 제품이었는데요. 과연 신제품은 기존의 제품보다 얼마나 바뀌었는지, 그리고 제가 이미 갖고 있었던 캐논의 포토 프린터와는 얼마나 품질 차이가 있는지 비교를 해보고자 코닥의 신제품 미니샷 쓰리 이알에이를 구매해 보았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이 세 제품에 대한 비교 분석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기존에 제가 이미 갖고 있던 코닥 미니샷 쓰리 레트로, 캐논 셀피 스퀘어 큐엑스 텐은 각각 이천이십 년 삼월과 사월에 출시되었습니다. 코닥 미니샷 쓰리 이알에이가 올해 팔월에 나왔으니 약 삼 년 정도 차이가 나네요. 레트로는 화이트와 옐로우, 이알에이는 블랙과 옐로우, 큐엑스 텐은 화이트, 핑크, 민트, 블랙 색상이 있습니다. 큐엑스 텐과 레트로는 삼 년 전에 나온 제품이다 보니 충전 단자가 마이크로 오 핀인데 이알에이에는 유에스비 씨 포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큐엑스 텐과 다르게 코닥의 레트로와 이알에이는 즉석 카메라가 달린 포토 프린터입니다. 그래서 전면에 카메라가 달려있고 후면에 일 점 칠 인치의 엘시디 모니터와 편집 및 출력을 할 수 있는 버튼, 그리고 상단에 촬영 버튼이 또 있습니다. 큐엑스 텐은 뒤쪽에 시트를 떼어내서 원하는 곳에 언제든 사진을 붙일 수 있는 스티커 형태의 인화지로 되어 있습니다. 세 제품 모두 삼 인치 정사각형의 폴라로이드 타입으로 벽에 걸거나 액자로 장식하면 폴라로이드 사진만의 레트로한 감성을 느낄 수 있습니다. 프린트 방식은 세 제품 모두 동일한 염료승화 방식으로 예전에 제가 쓰던 징크 방식의 포토 프린터보다 사진 화질이 더 우수합니다. 완충 시간은 동일하게 구십 분이고 출력 가능한 최대 매수는 최신 제품인 이알에이가 스물다섯 개, 나머지는 스무 개입니다. 인화되는 데 걸리는 시간은 레트로와 이알에이가 육십 초, 큐엑스 텐이 사십오 초로 꽤나 더 빠르고요. 해상도는 삼백 디피아이와 이백팔십칠 디피아이로 근소하게 코닥 제품이 높습니다. 하지만 이게 유의미한 차이는 아니라서 제품을 고르실 때 큰 의미는 없을 것 같고요. 무게는 카트리지를 포함해서 레트로가 삼백구십 그램, 이알에이가 사백이십칠 그램, 큐엑스 텐은 사백사십오 그램입니다. 레트로는 단품이 십칠만 원, 전용 카트리지 및 액세서리 추가 시 최대 이십일만 구천 원, 이알에이는 단품이 이십일만 원, 최대 이십칠만 구천 원. 난 카메라가 필요 없다 하시는 분들은 포토 프린터 기능만 있는 미니 쓰리 레트로와 미니 쓰리 이알에이도 각각 십사만 원, 십팔만 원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큐엑스 텐은 국내 구매 시 십칠만 사천 원, 인터넷 해외 배송은 십삼만 원대에도 구입이 가능합니다. 이 세 제품 모두 전용 인화지를 사용하기 때문에 용지 가격도 중요할 텐데요. 레트로와 이알에이의 경우 둘 다 코닥의 제품으로 같은 용지를 사용합니다. 삼십 매 들어있는 한 세트 가격이 만 이천 원, 육십 매 두 세트의 가격이 이만 오백 원으로 한 장에 삼사백 원 정도로 구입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팁을 하나 드리자면 레트로나 ERA 제품을 구매하실 때 전용 카트리지를 추가하시면 육십 매를 구천 원, 장당 백오십 원밖에 안 되는 가격으로 구입할 수 있기 때문에 구입하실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큐엑스 텐의 전용 카트리지 가격은 스무 매 한 세트 만 칠천 원대로 장당 팔구백 원 정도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코닥이 장당 삼사백 원대, 캐논이 장당 팔구백 원대로 두 배 이상 차이가 납니다. 사진을 자주 뽑으려면 무시하기 힘들 정도로 가격 차이가 나네요. 일단 이 세 제품을 비교하기에 앞서 미니샷 쓰리 이알에이는 같은 회사의 제품인 미니샷 쓰리 레트로에 비해서 얼마나 바뀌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선 외관에서 많은 변화가 있었어요. 기존의 직사각형의 단순한 모양의 레트로와는 다르게 이알에이는 좀 더 카메라스러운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후면이 밋밋한 느낌이었던 전작에 비해서 좀 더 이쁘게 바뀌었죠? 카메라 기능 또한 기존에 없던 에이에프와 face detection 기능이 추가됐는데요. 저 두 기능 따로 옵션에서 켜고 끌 수 있는 건 아니었고 카메라 인터페이스도 전작보다 좀 더 보기 편하게 바뀌었습니다. 여러가지 필터와 테두리 적용, 플래시, 타이머 기능까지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스마트폰을 거치지 않고 촬영 및 편집, 출력까지 한 번에 할 수 있는 즉석 카메라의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레트로는 천만 화소, 이알에이는 이천만 화소라고는 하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카메라 화질 정말 별로예요. 누구는 감성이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이건 감성 이전에 그냥 구립니다. 감성도 예뻐야지 감성이지 감성으로 포장하기엔 이건 그냥 별로예요. 카메라 화질도 구린데 뷰파인더와 찍은 사진을 확인하는 용도의 엘시디 모니터의 화질도 정말 별로입니다. 영상을 보시면 내가 사진을 잘 찍었는지 각종 필터를 먹여도 이게 제대로 보이질 않아서 어떻게 출력이 될지 확인이 되질 않습니다. 제품 자체에 내장 메모리가 없어서 찍은 사진을 저장할 수도 없고 스마트폰으로 옮겨서 편집할 수도 없기 때문에 과연 여기 달려있는 카메라로 사진을 찍을 이유는 더 없어 보입니다. 코닥과 캐논 각각 전용 어플이 있어서 스마트폰과 연동해서 어플 내에서 여러가지 편집과 꾸미기, 색보정도 가능합니다. 이건 딱히 어느 쪽이 더 좋다라고 말하기 힘들 정도로 두 어플 다 괜찮습니다. 사진 화질의 경우 큐엑스 텐이 레트로와 이알에이를 압도하는 퀄리티를 보여줍니다. 일단 이알에이의 경우 레트로 때보다 사진 화질이 많이 개선된 게 느껴지긴 하지만 이전 제품을 쓰면서 느낀 가로줄이 보이는 문제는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큐엑스 텐의 사진 화질은 육안으로 확인해도 훨씬 깨끗하게 뽑힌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용지 가격은 두 배 이상 차이 나지만 그만큼 확실한 퀄리티를 보장해줍니다. 제가 코닥 미니샷 쓰리 이알에이를 구입한 이유는 전작인 레트로보다 사진이나 카메라 성능이 좋아졌는지 궁금해서였습니다. 하지만 결론적으로 사진 품질은 큐엑스 텐이 훨씬 좋았고 전작인 레트로보다는 나아졌지만 카메라로도 포토 프린터로도 큐엑스 텐을 가지고 있는 저에겐 성능이 애매한 녀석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저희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